자, 전큐 40개 즉시 오픈. 자, 9시간 노립니다. 세로. 자, 이거 가운데 거 까고요. 자, 퍼스트 클래스 티켓 꺼지고. 자, 9시간을 노립니다. 9시간을 3시간도 나와? 여러분, 3시간이 나오는 거였어요, 원래? 아니, 아까 무슨 뭐, 다 최소 5시간이라 놓고. 이거 이번 거 아니라니? 자, 일단 열고요. 다이아 50개. 이거 지금 받은 거예요. 이거 지금 받은 겁니다. 이거 지금 받은 거예요. 지금 결제 보너스로 나온 겁니다. 9시간! 3시간? 아, 결제 보너스로 받는 큐브는 작나요? 사기꾼 같은 새끼들. 얼리겠습니다. 팬클럽만 대화할 수 있고요. 휴. 자, 그냥 맞추기 4시간. 결제 보너스는, 아, 그러면 29개짜리 열어야지. 결보는 3시간부터래요. 10만. 9시간! 4시간. 그럼 가운데 거 열고요. 결제 보너스는 3시간이래요. 자, 그냥 맞추기! 아우, 3시간. 결제 보너스만 저번처럼 거 나온답니다. 9시간! 어! 필요 없죠? 두 개 주나요? 하나 주나? 하나 주네요. 자, 그리고 이제 카드팩에 들어가 있는 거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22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바꾸요. 자, 큐브. 깜짝 놀래. 없길래 깜짝 놀랐네, 씨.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큐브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이건 3시간짜리가 아니죠, 이제부터는. 9시간! 아, 6시간. 일단은, 뭐, 4시간짜리도 까겠습니다.
하중급 보급상자. 자, 9시간입니다. 아, 6시간. 얘 까고요. 다이아가, 와, 13,000개가 있어요. 후, 진짜 초헤비. 누가 이분보다 더 과금을 많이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자, 9시간 노립니다. 6시간. 자, 이렇게 되면 일단은 두 개를 까고요. 뚜두둥 가겠습니다. 뚜두둥. 상급 보급상자. 필요도 없는 것이. 그 공지에는 5시간 붙어있는데 결제 보너스는 3시간 붙은가봐요. 상급 보급상자. 자, 2개. 자, 신캐 저격입니다. 9시간. 6시간. 9시간! 아, 5시간. 다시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5개를. 휴, 와, 이거는 이런 분의 그거를 해야 돼. 하나, 둘. 크, 결제 보너스가. 아니, 이게 지금, 와, 이거 다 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까야 되는 거 아니야? 아무리 결제 보너스라지만. 자, 하나, 둘, 세 개 받고요. 다시 열도록 하겠습니다. 야, 큐브. 아유. 아, 저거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 씨. 다시 받고요. 하나, 둘, 세 개 받고, 큐브. 자, 50개 까고요. 자, 중급 보급상자. 자, 9시간 10캐릭 적용입니다. 아우, 5시간. 다시 열고요, 여기. 원래 여러분 그 즉분이 다이아 소모 엄청 심한 겁니다. 이거는 진짜 초회비 과금론을 하는 거예요. 즉분은. 가자! 5시간. 20만 골드. 자, 아우, 5시간. 아우, 죽겠네. 다이아라도 많이 줘야 되는데. 중급 보급상자. 야, 여러분, 이번 이벤트는 이 정말 초헤비 과금로들 아니시면은요, 안 하시는 게 좋아. 그냥 주는 것만 받아 먹어. 그냥 주는 거. 다이아 50개나 있어요. 9시간을! 5시간. 다시 6개 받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받고요. 자, 다시 큐브. 아, 큐브로 가면 안 되지. 자, 이렇게 가루만 오질나게 생기죠, 진짜로. 가루만 엄청 생깁니다, 이거. 아, 마블 진짜 이벤트 날라오는 게. 3개, 4개, 5개, 6개 받고요. 자, 큐브. 자, 가운데 열겠습니다. 중급 보급상자. 9시간. 5시간. 휴, 신캐 저격인데, 아, 신캐가 안 나옵니다. 자, 처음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본주님이 방 얼리라 그래갖고 얼렸어요. 9시간을, 아, 5시간. 중급 보급상자. 자, 아우, 5시간. 일단은 즉시 오픈으로만 다이아가 1000개가 날라갑니다. 다이아 50개. 자, 티아님 어서 오시고요. 9시간. 아우, 5시간. 5시간만 주는데. 보아님 별풍선 9개 감사합니다. 구해줘. <laughs> 다이아 50개. 요러면은 쌤쌤인데. 자, 9시간. 아, 6시간. 자, 보아 천사님이기 때문에 자꾸 천사게 쏘는 것 같아. <laughs> 자, 일단은 오, 50만 나이스죠? 50만 나이스고요. 근데 뭐 골드는 너무 많아서. 9시간 신캐! 아, 5시간. 자, 일단은 여기에 8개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4개, 5개 받고요. 즉푼이 이게 엄청 많이 들어가요. 다이아 소모가 엄청납니다, 즉푼이. 자, 하나, 둘, 셋, 넷, 5개 받고요. 자, 큐브. 그러니까 50만원 얻어도 티가 안 나요, 티가. 자, 5만원. 자, 9시간 신캐 저격인데, 아우, 꼴보기 싫어, 씨. 중급 보급상자. 5시간. 아, 9시간이 안 뜨네요. 양쪽 것도요? 알겠습니다. 양쪽 것도 까겠습니다. 자, 중급 보급상자 즉시 오픈 하고요. 다이아가 12,000개가 있어. 왜 가운데만 하는겨? 다이아 아낄라고요, 형님. 다이아를 아낄라고.
와! 500다이아 나왔습니다. 야, 이러면은 뭐 거의 뭐 똔똔이가 되죠. 500다이아 나왔습니다. 와. 후! 지금까지 깠던 거를, 어우, 그래도 어느 정도는, 어우, 똔똔이를 합니다. 500다이아 축하드립니다, 형님. 야, 500다이아 나이스고요. 자, 3개. 자, 9시간입니다. 9시간, 5시간, 9시간, 5시간, 9시간쯤 6시간. 자, 다시 받아오겠습니다. 자, 일단은 3개 받고요. 3개 다 열겠습니다. 50개. 아니구나. 500다이아가 대박이네. 500다이아가 제일 상타네요. 자, 중급 보급상자. 자, 60개. 상급 보급상자. 상급 보급상자 필요도 없는 걸 왜 자꾸 주는 거야. 자, 그러면은 다시 보상을 해주면은 지금 주는 건가요? 아니면 나중에 주는 건가요? 하나, 둘, 셋. 자, 큐브 3개입니다. 자, 여기서 9시간이 떠야 됩니다. 자, 일단 500다이아가 최상타였고요. 휴. 9시간, 6시간, 9시간, 6시간. 신캐가 마지막입니다. 9시간이! 아유, 5시간. 전큐는 잘 안 나오는 건 아닌데 신캐는 9시간 뜨기가 좀 힘드네요. 이렇게 해서 갖고 있는 전큐는 다 썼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받은 거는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받은 거는, 야, 이거는 진짜 와, 과금로도 이런 과금로가 없죠. 자, 일단은 5만 골드. 이게 대박이죠. 다이아 500개, 5만 골드, 50만, 다이아 50개, 다이아 50개, 13,000개로 다시 가면 그래도 낫겠다. 다이아 50개. 자, 20만, 5만원, 골드는 뭐 10만, 5만원, 5만원, 10만원, 5만원, 50다야. 자, 이렇게 받은 겁니다. 지금 5만원, 20만원, 휴, 10만. 야, 진짜 모자란 거 없는 분이다, 진짜. 와. 이렇게 해서 다시 12,700다이아까지 올라갔습니다. 일단은 정큐 오픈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큐 40개 다 깠어요.